내가 거의 서울을 왔다 갔다 하니까.
저는 지금 여행을 떠나는 중입니다. 잠시 후에 또 영상에서 봬요.
여기다. 말을 그렇게 이어서 해야 돼.
하나 꺼내드려봐요. 아니요. 감자가 많나 보다.
그 선생님요, 그 창문 좀 열어보이시다. 그렇게 제가 싫어요. 와사비만 사면 될까 일단?
이거 가져가야 돼? 사는 데가 없어? 왜 현금으로?
노란색 모드를 연료 주입구에 후 기름을 넣어주세요. 원하시는 금액만큼 주유가
관종.
29세 김나래, 31세 최소영, 29세 김희영, 뻑큐걸.
크림 브륄레.
자기랑 맞아야 같이 다니는데.
아빠가 자꾸 널.
아, 진짜.
아, 그러네.
쭉 가보시죠. 토마토 있어. 고추도 몇 개 따가요.
도마도. 야, 나래야 고추도 따가시라는데.
고추 가지 있다, 가지.
요것이 바로 토마토.
고추도 매우니까.
고추 매운 거예요?
아, 그냥 아니 그냥.
오이고추예요?
아니 오이고추 아니고 여기 청양고추. 여기 보면 이렇게 매워서 별로.
여기도 고추구나.
이거 달랬잖아요. 이렇게.
어허.
안 줬어요.
저런 게 맛있다고. 우리 집도 무농약이었잖아.
근데 저 여기는
이거 봐. 오, 쌍치. 쌍치. 맞아야 막. 장시열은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지금 뭐 하고 계십니까?
아, 전복 손질이 빡셉니다.
전복 약간 비린내 난다.
맛있는데? 난 먹었지롱.
<laughs> 나도 모르게.
근데 육즙이 아니긴 하네. <laughs> 생각해보니까.
우와, 진짜. 와.
한주디, 아.
야, 이거 진짜 캠핑에서 먹는 고기야.
그럼 캠핑인데 고기 캠핑 맛이 나죠, 그러면.
맛있다.
원래 바로 한번 먹어봐야 맛있어.
육즙 장난 아니야.
시열아, 시열아, 이리 와봐. 그래, 한주디.
맛을 몸으로 표현해봐.
너무 맛있다.
우리 센터에서도 익었어.
아, 진짜? 근데 이게 좀 더.
여러분 여기 한번 보고 손 흔들어 주세요.
깜빡했다.
그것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생목으로 해라.
또 소중하니까.
난 이거. 하나, 둘, 셋. 그래, 오빠 보면 정색밖에 안 나. 오빠 오랜만이야. 잘 지냈지?
현대무용이다. <laughs> 오빠 상추 하나 들어. 지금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어느 만큼?